안녕하세요. 저 재원재현 유튜브인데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 친구는 재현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재현이가 얘 파란색인데요. 제가 이 대일 좀 싫어해서 재현이랑 일 대일 좀 할 건데요. 일 대일 한번 해요. 일 대일 한번 해요. 자, 도전 신청하세요. 네, 도전 신청 됐고요. 이제 제가 아레나 제일 좋아해서 아레나 할 건데, 제, 쟤는 교차로가 좋나봐요. 그리고 저 고, 교차로 뭐 그렇게 저 못하는 거 아니고, 에, 일단 무기를 고를게요. 무기는 다 골랐고요. 무기는 다 골, 골랐고, 잠깐만요. 제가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와, 저격 진짜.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이게 녹화 좀 여기다 옮길게요. 자, 이제 할 건데요. 제가 보다시피 돌격 소총 들고 있는 거 보니 제가 돌격 잘하는 것 같죠? 이렇게 저 heal pack도 있습니다. 이렇게 heal pack 쓴 다음에 이렇게 공격, 공격, 잠깐, 아우, 이렇게 이렇게 공격하는 거죠. 자, 삼 대 일이고요. 여기서 제가 에너지 권총 좀 써보겠죠. 에너지 권총으로 컷하면 되는데, 에너지 권총이 어, 먼 거리에서 조금 딜은 그래도 똑같은데 딜이 조금 이게 많이 안 들어가는데 이제 어, 총알이 무한이라서 좀 그렇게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알 아무, 아무렇게나 쏴도 되고요. 이거 로벅스로 구입한 건데 이거 로벅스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왜냐 이게 열쇠 한 이백 개 넘게 필요한데 어떤 사람들은 그거 모아서 다 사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뭔 소리 들렸는데 있잖아요. 제가 일단 저 사람 일단 차단하러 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오 대, 오 대 일로 제가 이겼고요. 이렇게 됐고, 이제 제가 이번에 이건 그냥 맛보기로 한 거고, 오늘 제가 스나이퍼를 잘 못 쓰거든요. 그래서 스나이퍼만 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먼저 이거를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제 친구가, 저 재현이가 스나이퍼 엄청 잘, 잘 쏴요. 그래서 제가 스나이퍼로 제 이겨볼 건데, 이렇게 사격장에서 연습을 할 겁니다.
저요.
어우, 어우, 저 스나이퍼 잘 못 쓴다니까요.
빨리 나와보세요.
이렇게 스나이퍼.
나 나와보세요.
좀, 어우, 더블 킬 되네, 이게.
나와보세요.
아, 싫어요.
저 뭐 보낼 거 있어요.
저 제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 아, 진짜, 저 스나이퍼 진짜 못 써. 네, 왜요? 어, 저기 제 친구 있네요. 여기 있으면 땅. 여기 있는데요. 뭐 할 거예요? 어, 뭐세요? 뭔데요? 투 비 원? 안 돼요. 그냥 일 대 일로 제가 저격 practice 많이 해서 좀, 좀, 어, 님 이길 건데요. 저 스나이퍼 잘 못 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으세요. 제가 스나이퍼, 오늘 제가 스킬을 몇 개 배울 건데요. 이렇게 뭔 스킬이냐면요. 없는 무기도 있는데, 잠깐만요. 일단 제가 점프할 수 있는, 오케이. 제가 스킬을 배울 겁니다. 그래서 스나이퍼로 이렇게 간 다음에 저한테 쏘고, 원, 투, 쓰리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엄마야, 님, 제발요. 저 있어요.
왜요? 뭐 말할 게 있다는데요. 채팅으로 쳐보세요.
저한테 저격총 배우세요.
싫어요. 일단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저격 많이 연습해서 님한테 도전할 거니까요. 이렇게 일단 연속 다섯 킬 먼저 할 건데요. 이렇게 한 킬, 세 킬, 네 킬. 이렇게 다섯 킬이 된 것 같은데, 아까 그거는 할 수 있는 거였는데 못하는 거여서 그냥 킬로 칠게요. 여기 사람들이 많고 이, 이제 이렇게 다 걸어요. 만약에 저격이 이렇게 오십 데미지 났을 때 나머지 단검으로 이렇게 하고, 이것도 하고, 하고 되는데, 이제 저격하고 단검이 음, 한 번에 죽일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 이 가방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원래는 세 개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어, 한 개밖에 없어요. 왜냐 아까 두 개 썼고요. 이제 이렇게 무기 변경으로 가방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방을 이렇게 만약에 하나, 둘, 그리고 저격샷 이렇게 하면 돼요.
언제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더 하자면 이렇게 적, 저격샷, 잠깐만요. 이렇게 저격샷 하고 에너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좀 연습 충분히 이제 지금부터 스물네 시간 연습할게요. 자, 이제 이십사 시간이 지났는데요. 이제 제가 저님한테 신청을 걸, 걸 거예요. 이제 그래서 사격장 일단 나가게 할게요. 나가게 했고요. 이제 얘가 사격장 안에 있어서 나오면 신청 걸겠습니다. 도전. 자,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다려보는 동안 제가 좀 무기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 wrapping 다 똑같고, 이제 에너지 소총은 엥? wrapping이 잘 안 된 것 같은데 이것도 wrapping 건,
안녕하세요.
건메탈로 할게요. 에? 어, 여기 나타났군요. 그럼 제가 어, 도전, 오케이. 자, 이제 아레나에서 좀 저격으로 해보죠. 제가 저격 못하는데 연습이 충분히 돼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원래 조합으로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격으로 한방 컷! 이렇게 하면 되고요. 사격자에서 연습한 게 좀 되네요. 자, 제가 이따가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삼 대 이인데요. 제가 이제 저격으로, 어, 저격 좀 연습이 됐고요. 이렇게, 어, 제가 좀 이렇게 남은 직업들님께 에너지 권총으로 넣는 걸 배웠고요. 이렇게 에너지 권총을 넣으면 이렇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채널. 자, 지금 사 대 삼 매치 포인트까지 왔고요. 제가 지금 사인데요. 제 저격이 조금 연습이 된 거, 예, 예전엔 진짜 잘 썼습니다. 예전엔 쟤도 그냥 아예 한 번 컷 했고요. 이렇게, 어, 어, 아, 사 대 사 급사까지 왔어요.
자, 사 대 사 급사인데요. 사 대 사 급사까지 질 순 없겠죠? 와, 단칼 쓰네. 얘가 확실히 저격, 저, 아까 네 번 저격으로 네 번 했거든요. 이제, 이제 저희가 이제 한 판을 더 할 건데,
왜요?
아, 그냥 할 거예요. 그런데 한 판을 더 할 건데, 이제 이거, 이거 지면, 이제, 어, 녹화 끊고 업로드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마지막 판 하죠. 일로 오세요.
저격만 써야 돼요?
아니요. 저는 이번엔 slingshot만 쓸게요.
저는요?
아, 니, 아, 아니다. 저희 둘 다 돌격만 써봐요.
네.
제가 이거 이제 여기 지면, 그럼 제가 일단 녹화 끊고 바로 업로드 할 겁니다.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래.
자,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원래 조합으로 가보시죠. 제가 원래 조합이 그 저격인데, 저격이, 어우,
잠시만요.
와, 얘도 저격, 아니 저격이 아니라 돌격 좀 잘 쓰네.
처음에 작았어. 그래서 내가 변했거든.
에이알. 돌격이 영어로 에이알이라고 다 하는데, 아, 영어로 Assault Rifle라고 해서 에이알로 하고요.
꼬매 그거 제거하고
일단 이거 나머지 좀 이렇게 제가 이거 질 것 같아요. 에, 이길 가능성도 있고요.
그 병원 다시 가야 돼.
일단 제가 신기한 실험할 건데 카타나로 해서 다 헤드 맞추면 진짜 제, 어, 지금까지 핵 쓰고 있던 거예요.
염증이 아직 제대로 빠지지 않은 사진만으로 봐서는 염증이 빠지지 않는 상황이고 그게 그걸 좀 봐야 되겠고 이거
어,
근데 그 목요일 다른 병원
이렇게 쏘면 되고요. 이따 잠깐만요. 일단 제가 돌격, 아, 이거 맨 에너, 에너지 권총으로 막판 해드리겠습니다.
그
에너지 권총,
지금은 좀 정신이 더
에너지 권총, 와우, 이십육, 이십육 나왔네요.
안 나올 것 같은데.
딸피라고 말할 수도 있나? 이십육 엑스피 딸피라고 말할 거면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어쨌든 아직 염증 컨트롤이 제대로 안 된 상태 같고 염증
이십육 피가 딸피인가. 이렇게 칠십이 만 반, 반피밖에 안. 자, 이제 제가 원래 걸로 바꿀 건데, 화염병 오케이.
병원은 서울에서
화염병 들고 저 유티, 어, 화염병
음.
오. 자, 어쨌든 이거 이기면 영상 좀 끊을까요? 아니. 제가 이거 사 대 사 급사까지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갑자기 에임이 갑자기 없어져서. 일단 이거 유틸 먼저 이거 던지고, 던지고, 저게 없어지. 어, 오 대 이까지 왔네요. 자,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오늘은 어,
안 돼요! 제발 이제 삼 해주세요.
이 대 일이요? 안 돼요, 안 되고요. 자, 오늘은 제가 또 영, 영상, 아, 네, 알겠어요. 이 대 일이요? 잠깐만 채널. 자, 이제 이 대 일 할 건데. 와, 잠깐만요. 야, 오, 이거 정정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지면 영상 바로 끊겠습니다.
음, 옥시 라운지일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바.
자, 여기서 제가 돌격하고 애권 단검하고 음, 화염병 들겠습니다.
바에 아니면 바깥.
자, 이제 어, 돌격, 돌격을 들었고요. 돌격, 잠깐만요.
아, 소고기
저 백이 레벨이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자, 자, 장전하고. 어우, 뭐야, 리볼버, 진짜. 잠깐만요. 리볼버, 아, 엥? 저기 다 모바일이네. 그래서 그렇구나.
그치, 그치, 그치.
백이 레벨이 나보다 레벨 낮다고 무시하면 안 돼.
옥시 라운지가
두 개일 수도 있는데, 저 백이 레벨을 여기에 또 두 개다가도 내가 쓴 거 보니까, 와, 진짜 제 두 명 한 번에 공격하면 안 되겠다.
여기가 이, 여기도 있는 바깥에 라운지는. 어, 이거는 여기가 있는
선생님 아까 그 그걸 또 언제 쓰시는데요?
어?
오, 오케이.
한 번씩 주는 거야? 이십오 년 십일.
오, 지금 이기고 있는 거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약속은 약속이니까 지면 영상 끊을 겁니다.
옥시 라운지. 아, 여기 메뉴가 있던데. 하나 또 시작.
음, 제가 화염병, 화염병 컷 가자. 화염병 컷. Oh my god. 와. 오케이, 한 명 죽였고요. 나머지 한 명 죽이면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와우, 데미지도 일이네.
제 핑 이백구십일?
음, 사실
어, 괜찮아? 얘, 얘 산탄총인가? 일단 제가, 뭐야, 제 점프패드를 아무데나 까네.
한 번에
그 정도 하지.
아우, 실수. 여길로 들어오면 아무리 그래도. 와, 누가 점프 패드를 여기다 까냐. 오, 제가 피가 얼마 없었나봐. 잠깐만. 음, 점프 패드가 화력전보다 못하네. 어디, 여기 주변, 여기 근처에 있나봐.
좋아.
어제 많이 안 벌었네.
음, 와, 망했다.
어,
어디 있냐, 쟤. 어디, 목표, 목표, 오.
여섯 시 오십오 분에 일어나서 여덟 시 반에
어우, 움직이다 보니까 슬라이드 점프를 못했네. 음, 화염병 안 될 것 같고요. 이럴 바에 구급상자 그냥 쓰자. 구급상자 그냥 쓸 겁니다. 구급상자. 와, oh my, oh my god. 잠깐 이거 좀 나를 좀 도망다니면서 칼질 좀 하면 이길 가능성도 있을지 모르겠어. 자, 칼질 좀 하면서 이겨보죠. 오케이, 한 명 컷. 칼찌로 두 번째 사람 컷하면, 어우, 저 권총. 아, teabagging! 이거 처음 게임 유튜브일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끝나면 영상 끊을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그냥 바로 끝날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오케이, 하면 죽였고요. 일단 제 파트너 죽였고, 저 백이 레벨 조금 세더라고요. 그래서 저 백이 레벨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 활, 칼찌요?
같이 쓸래요?
제가, 아, 칼찌는 안 될 것 같고요. 잠깐만요. 어, 저기, 저기 있군요.
와. 와, 진짜 센. 자, 이제 저쪽 팀이 이겼네요. 자, 약속은 약속이니까 영상 이제 끊을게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끊겠습니다. 잠깐만요. 다시 캐, 실수로 채널 고정해버려서. 자, 다시 영상 끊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안녕.